자, 탐구수학 자연 속에 숨어있는 소수를 알아볼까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이렇게 동물들을 보면서도 생활 속에 어, 소수의 곱셈의 원리가 숨어 있다고 하네요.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준기가 자연과 관련된 책을 보다가 어, 자연 속에도 소수가 숨어 있음을 발견했대요. 영양의 그림을 보면 자연 속에 숨어 있는 소수를 함께 탐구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요. 영양이 머리 부분을 기역이라고 표시해 놨네요. 몸통 부분을 니은, 그 다음에 몸통에서부터 다리가 시작되는 지점까지를 디귿, 그 다음에 다리의 길이를 리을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쵸? 크기, 어깨 높이가 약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그쵸? 그 다음 초식성 풀, 나뭇잎을 먹고 한 이십 년을 산다. 그리고 초원이나 사막이나 삼림쯤에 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 먼저 디귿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나와 있지는 않죠. 근데 먼저 디귿의 길이를 생각해 보면서 약 일 점 육 배인 부분이 어디일지 한번 예상해 보는 거예요. 자, 디귿의 길이를 우리가 아직 재지는 않습니다. 자, 요 디귿, 요 디귿, 여기 있는 요 디귿의 길이, 이것의 약 일 점 육 배인 부분을 여러분이 찍어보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자, 이게 바로 선생님이 늘 강조해왔던 어림 활동이고요. 어림을 통해서 뭐에 대한 감각을 길러야 된다고 했어? 수에 대한 감각을 기를 수 있어야 된다. 자로 직접 재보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일 점 육 배인 부분은 여러분이 어디일 것 같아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일 점 육 배는 약 리을 정도가 돼 보이는데요. 왜냐면 니은은 디귿보다 한 두 배, 에, 세 배는 안 될 것 같고, 두 배에서 한 세 배 사이 정도 좀 길어 보이고, 기역은 딱 봐도 디귿보다 좀 짧아 보이죠. 근데 리을을 보면은 리을은 디귿을 한 번 하고 한 절반 정도가 더 될 것 같으니까 선생님은 리을이라고 어림을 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아까 말했잖아요. 디귿은 기역의 한 일 배 정도? 얘는 한 한 배? 그 다음에 니은은 두 배에서 한 세 배 정도? 음. 그 다음에 리을은 내가 본 거에 한 일 점 오 배? 그치? 요 근처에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뭘로 어림했다? 아, 리을로 어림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직접 길이를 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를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자, 디귿의 길이가 얼마다? 이 점 사 센티미터이다. 그 다음 기역도 한번 재볼 거예요. 기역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였어요? 자, 바로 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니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다? 육 센티미터. 아까 두 배, 세 배라는데 세 배 정도 길이였네요. 그쵸? 아, 두 배보다 조금 넘네. 그치? 그 다음 리을의 길이는 바로 몇 센티미터냐면 바로 삼 점 구 센티미터이다. 알겠나요? 그래서 디귿의 길이는 이 점 사 센티미터이므로 이 점 사 센티미터의 약 일 점 육 배인 부분은 바로 누가 된다? 리을의 길이가 된다. 예를 들면 디귿의 길이를 가지고 리을의 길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 점 사 곱하기 일 점 육을 해보면 되겠죠. 그럼 이 점 사 곱하기 일 점 육을 세로셈으로 해놓고 계산하면 육, 사, 이십사, 육, 이, 십이, 백사십사에다가 여기 십의 자리 사, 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사, 팔, 삼. 그러면 소수점 하나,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 둘. 그래서 약 삼 점 팔사로 계산이 되는데 실제로 재보면은 삼 점 구 센티미터다. 그러니까 약 일 점 육 배라고 했잖아요. 그지? 이렇게도 구해볼 수 있겠죠. 음, 영 점 영육에 조금 차이가 있지만 여기는 이제 그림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이 정도의 오차는 이제 맞는 것이 되겠죠. 자, 이렇게 어, 생활 속에서도 이렇게 이 영양의 모습에서도 머리의 크기, 그다음 몸통의 크기, 뭐 그다음 등, 음, 등에서 여기까지 길이, 그다음 요 목 부분에서부터 다리 시작되는 부분, 그다음 밑에 이 다리 부분까지 전부 다 소수로 계산을 할 수 있다. 음, 결국 이게 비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한번 봐볼게요. 자, 일 번 그림에서 자, 이제 뭐의 길이가 달라지는 거예요? 다리의 길이가 달라진다면, 자, 리을이라는 건 우리가 다리라고 부르잖아. 다리의 길이가 만약 달라진다면 영양의 모습이 어떻게 변할지 한번 그려보자라는 거죠. 자, 만약에 다리인 리을의 길이가 디귿 길이의 약 영 점 팔 배이다. 디귿 길이가 아까 얼마였어? 그러니까 이거 구하려면 이 점 사의 몇 배다? 영 점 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를 먼저 계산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점 사 곱하기 영 점 팔을 계산해 보면 대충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 팔, 사, 삼십이, 팔, 이, 십육. 그러면 백구십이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소수점 두 개니까 하나, 둘. 그러니까 일 점 구이 센티미터 정도를 그려주면 되겠죠. 맞아요. 일 점 구이 센티미터.
자, 그럼 여러분이 만약 여기다 다리를 그려보신다면 이 센티미터 정도 그리시면 되겠죠. 자, 자로 그리는 거니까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다리를 그려준다고 하면 다리가 이렇게 되겠죠? 그쵸? 몸통에 비해서 다리가, 자, 선생님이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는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 그릴 거예요. 자, 그럼 몸통에 비해서 다리가 엄청 짧아졌네요. <laughs> 맞아요? 지금보다 다리가 많이 짧아졌어요. 그죠? 이렇게 영양의 모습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만약에 다리의 길이가 어, 더 길어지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이 점 사 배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말 그대로 이 점 사 곱하기 이 점 사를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그럼 세로 셈으로 이 점 사 곱하기 이 점 사는 이렇게 써놓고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먼저 해야겠죠? 사, 사, 십육, 사, 이, 팔, 구십육, 사, 이, 팔, 이, 이, 사 이렇게 육, 그 다음 여기 칠 하나 올라오면 오, 칠, 육이죠. 소점이 하나, 두 개니까 소점 두 개가 더 찍어주니까 얼마가 돼야 돼? 오 점 칠육 센티미터. 뭐 한 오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다리 그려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 다리를 그려보면 다리가 아까 저거 이 센티미터보다는 한 세 배는 더 길어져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이렇게 <laughs> 그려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뒷다리, 자, 이렇게 뒷다리 길게 그려주면 되겠죠. 맞아요? 네, 다리가 엄청 길어졌어요. 맞아요? 네. 그러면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초원에서 영양이 누구한테서 공격을 피해야 돼? 예, 이 영양은 누구한테 초원에서 공격받아? 사자나, 그지? 표범이나 치타한테 공격을 받겠죠. 맞아요? 네. 장점과 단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쵸? 리을처럼 리을의 길이가 짧아지면, 다리가 지금 짧아졌어, 얘들아. 이렇게 짧아졌던 동물들 장점이 뭘 것 같아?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겠죠. 다리가 짧아진 거의 장점은 뭘까요? 키가 작아지면 숨쉬기가 편해진대요. 동물들이. 네, 이렇게 숨쉬기가 편해질 수 있다. 근데 단점은 뭐죠? 달리기가 느려지겠죠. 다리가 짧아지면 아무래도 속도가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 멀리 볼 수가 없죠. 그쵸? 다리가 짧으면 눈이 멀리 보이지 않으니까. 네, 이렇게 되겠죠? 단점이 되겠죠, 이게. 그럼 다리가 긴 거의 장점. 다리가 긴 거의 장점은 뭐야? 멀리 볼 수 있지.
맞아요? 네. 그 다음, 근데 다리가 너무 길어지면 단점도 생겨요. 너무 다리가 기니까 뭐야? 약간 속도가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얘도. 그쵸? 네. 그 다음에 아무래도 균형을 잡기가 어렵겠죠? 너 한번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기가 너무 어려워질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음. 그래서 가 모습과 비슷한 동물이나 나 모습과 비슷한 동물을 떠올려보고 이러한 동물과 영양의 차이점을 생각해볼까? 먼저 가처럼 다리가 짧은 동물들은 뭐가 있을까요? 가와 같은 동물들은 하마나 코뿔소가 있죠. 덩치가 큰 아이들은 다리가 짧잖아요. 맞아요? 얘네들은 오늘 자기들 덩치가 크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보다 엄청 빠를 필요가 없죠. 다리가 짧고 굵어서 자기의 그 큰 몸을 잘 버텨주기만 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그다음 나와 같은 모습의 동물들은 뭐가 있을까? 기린 있죠, 기린. 맞아요. 멀리서 오는 적들을 찾을 수 있는 기린. 또 키가 너무 높으니까 사자나 표범이나 뭐 이런 동물들이 기린을 뭐 올라타가지고 공격하기는 어렵죠. 맞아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영양이 자기한테 가장 유리한 건, 영양은 코뿔소나 하마처럼 몸통이 크지 않으니까 다리가 짧아서도 안 되고, 그 다음 기린처럼 너무 다리가 길어도 음, 덩치가 그만큼 크지 않기 때문에 균형 잡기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영양은 바로 자신의 몸통 크기의 일 점 육 배 정도가 되는 다리를 가지고 있어야 가장 빠르게 움직여 다닐 수 있다. 이게 바로 자연 속에 숨어있는 원리가 되겠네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소수의 단원 여기 탐구 수학까지 해서 오늘 공부를 끝내봤고요. 소수의 단원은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고 연습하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오늘의 암호는요, 영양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